안녕하십니까. 투자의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한걸음 투자입니다. 오늘 이노스페이스가 엄청난 호재가 나왔습니다. 유럽의 사 호 발사장 조성, 올해 내에 상업 발사를 재시도하겠다라는 건데, 이 기대감에 있어서 오늘 신고가 이만 오백오십 원을 달성한 만큼 세력들은 말이죠, 지금 이노스페이스의 주가를 끌어올리고 싶어서 안달이 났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발사 실패로 급락이 나왔던 이 부분도 전부 다 소화해 줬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노스페이스의 세력들에 맞춰서 과연 어디까지 끌고 나가야 될지, 과거처럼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오다가 또 급락이 나오는 건 아닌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제가 이 내용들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지금 이노스페이스는 아직 매도의 순간이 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물론 차트에서도 큰 힌트를 얻을 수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우주에 대한 일정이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노스페이스가 호재를 터뜨린 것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메인 이벤트는 바로 스페이스X의 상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아이피오 결과가 이월에서 삼월 달쯤에 나오기로 예정이 되어 있고, 본격적인 상장은 칠월이나 팔월 달쯤 여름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호재에 맞춰서 이노스페이스를 포함한 우주 관련주들의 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고, 그리고 올해 정부가 이 우주 발사체를 적극적으로 투자하기 위해서 일조가량 투자를 한다라는 건데, 이 부분에 따라 지금 우주는 대박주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대박의 기회를 이천이십육 년에 저와 함께 잡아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최근에 이 급락이 나왔을 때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 하셨어요. 아, 이노스페이스 책임지라. 이대로 하한가에 가면서 끝나는 거 아니냐라고 악플이 많이 달렸지만, 보시면 십이월 이십사일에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했는데, 한빛나노에 대한 이슈 이대로 절대 끝나지 않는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가격 자체를 끌어올려주기 위해서 준비할 거기 때문에 우주 테마 지금 여기서 기회 잡아 이천이십육 년에 저와 템버거 노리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당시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여러분들? 만 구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이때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흔들릴 거 없이 저와 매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엄청난 기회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들과 이 소중한 기회 잡고 싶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 결과 이노스페이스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저희는 벌써 두 배 이상 수익을 만들고 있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시는 주주분들이라면 이러한 타점들을 놓쳐서 아쉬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현재 매집을 해가지고 어디서 팔까 고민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오늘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노스페이스를 포함한 이천이십육 년 투자로 성공하고 싶다면 제 구독자가 돼주셔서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어렵지 않잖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구독자가 돼주신 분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매도의 기회를 함께 노려주셔야겠죠. 어디까지나 주식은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매도의 타점입니다. 제가 이 매도의 타점을 알려드리기 전에 세력들이 지금 얼마나 매집을 했는지, 우리가 여기서 어떤 힌트를 알 수 있는지 먼저 알려드리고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 공유해드릴게요. 우선 주봉 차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큰 틀로 봤을 때, 아, 이 구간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얼마나 답답하셨습니까? 그쵸? 박스 구간에서 시세를 주지도 않고 계속 가격을 누르면서 세력들은 어떻게 했다? 물량을 매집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제가 여기서 가장 큰 힌트를 얻었습니다. 바로 여기 구간인데요. 보시면 최저점 육천구백이십 원 가격대를 달성했을 때 이 구간을 보시면 저점을 깨지 않고 가격 자체를 유지해주면서 아래 꼬리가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말이죠. 아, 지금 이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준비가 됐구나라고 볼 수가 있고, 의미 있는 박스 구간을 거래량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강세는 우리가 신고가 이만 칠천팔백 원 가격대까지도 무리 없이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 또한 중요한 매물대는 하단에 쌓여 있고 세력들은 이 구간에서 오랫동안 매집을 진행해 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상단에 있는 매물대 여러분들 보이실까요? 의미 있는 매물대가 없죠. 그만큼 우리는 목표 주가 이만 칠천팔백 원을 넘어서 더 강하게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게 거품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 오늘 여-, 정말 오늘 주주 여러분들과 이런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아, 너무 마음이 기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 매도의 타점이 가장 중요하겠죠. 왜냐면 이 매도를 아셔야 주가가 파동이 시작을 할 때 이 강세의 파동을 함께 취할 수 있다라는 거고, 반대로 꺾이기 시작할 때 이런 조정이 나올 때 우리가 더 빠른 매도의 타점을 잡아 주셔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확인하냐면 아래의 화면을 크게 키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아래의 화면은 세력들의 수급을 바탕으로 이 파동을 측정하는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파란색 선이 세력들의 수급선으로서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주가의 파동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반대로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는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때는 더욱 끌고 나가고 싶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 한빛나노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중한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마음속 깊이 응원을 했지만 사람이라는 게 말이죠. 혹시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갑작스럽게 sell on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발사 실패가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여기서는 발사 당일에 매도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파동이 나오는 걸 보고 함께 타점을 잡아 잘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주식은 세력들의 수급도 중요하지만 상황 판단이 굉장히 빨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할까요? 주가가 꺾일 때, 이 파동 자체가 꺾이면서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 그때 우리가 확실한 타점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아직 매도를 하지 않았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죠? 바로 목표 가격대까지 끌고 나갈 거지만 이 목표라는 가격도 그냥 쭉 가는 게 아니라 눌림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고 눌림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눌리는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고 또 상승 파동이 나올 때마다 매도를 하면서 복리 형태로 수익을 챙기셔야 되는데, 이 매도의 타점을 잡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확실한 매도의 타점을 잡는 방법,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딱 두 글자만 남겨주셔가지고 이노스페이스 우리가 앞으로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을 함께 노릴 건데, 저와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싶은 분들, 목표가 이만 칠천팔백 원을 넘어서 더 길게 끌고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꼭 한 번씩만 남겨주셔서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기회라는 건 말이죠, 한 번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이라는 거 여러분들께 크게 강조를 하고 싶었고, 또 저희가 이노스페이스 목표 가격까지 끌고 나가기 위해서 중요한 조건이 있는데, 제가 여기에 대한 조건과 그리고 마지막에 이벤트까지 준비한 만큼 이벤트 여러분들 꼭 보고 가시고, 우리가 지금 이 수급 지표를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잠깐만 보여드리고 이노스페이스 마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아래 수급 지표를 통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최근 한미반도체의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시원시원한 상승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주가라는 건 말이죠, 여러분들 바로 이 세력들이 움직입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냐면 첫 번째로 주가를 매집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래량을 터뜨리며 주가의 파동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며 주가를 강세 파동으로 끌고 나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할 때 또 힌트를 줄 때 함께 타점을 잡아서 끌고 나가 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수급을 통해 이 파동을 측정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아래의 지표가 세력들의 수급을 기반으로 파동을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파란색 선이 세력들의 수급선으로서 이렇게 주가의 강세 파동이 연장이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제일 중요한 거는 주가라는 건 말이죠, 항상 상승만 하는 게 아니라 건강한 주식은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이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크게 가기 위해서 이러한 강세 파동을 연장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아, 어느 정도 단기적인 고점이 도달했을 때 한번 매도를 진행을 하고 다시 한번 더 눌리는 가격대에서 타점을 잡아 이렇게 주가의 강세 파동을 함께 끌고 나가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데드 크로스 하면서 주가의 조정을 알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주가의 조정이 올 때는 단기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눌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표 또한 바닥을 다시 한번 더 다지고 거래량 터지기 시작하면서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돌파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부터 주가의 강세 파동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힌트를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을 잡고 있고, 최근에 저와 함께 해주셨던 분들도 이 한미 반도체 바닥에서 잡아서 육십육 퍼센트 가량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떻게 타점을 잡고 있냐면, 보시면 십이월 십칠일에도 마이크론의 실적이 나왔는데 호실적을 기록했음에도 주가가 크게 가지 못해서 여러분들께서 속상한 마음이 너무 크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누르고 있고 아직 추가 매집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저와 매집을 함께 해주신다면 다시 한번 더 한미 반도체의 큰 파동을 함께 노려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이 십일만 팔천오백 원이었고 이 가격 너무 싼 가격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십구만 팔천 원 가격대에 현재 형성된 거 볼 수가 있고, 다른 종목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제 효림로봇이라는 종목도 있죠. 이 효림로봇도 세력들의 이런 수급 자체를 통해서 파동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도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했을 때 그 다음 수급선이 꺾이게 되면서 데드크로스로 주가의 조정이 시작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서서히 힌트가 나왔죠. 주가가 다시 한번 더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 의미 있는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라는 거고, 우리는 또 이 세력들의 파동이 진행됨에 따라 십이월 십일일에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지금 엔비디아 젠슨황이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현재도 새로운 파동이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시 효림로봇의 가격 오천오백육십 원 가격대에서 저와 매집을 통해 함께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 우리 주주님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도달을 했고, 현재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면 파동이 잘 나가다가 흐름 자체가 한번 꺾였죠. 근데 이것도 과거의 움직임을 보시면 한 차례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기 위해 눌림을 줬다가 추가 파동을 나타내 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파동에 있어서 매수와 매도의 타점 정확하게 짚어주셔야 되는데, 어디까지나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매도의 타점이라는 거죠. 매도의 타점을 알고 계셔야 주가의 파동이 연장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반대로 주가가 조정이 나오기 시작할 때 이 조정에 있어서 우리는 이 흐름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매도에 대한 또 세력들의 수급에 대한 파동을 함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확실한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 딱 한 번씩만 남겨주셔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정말 기회가 많은 종목들, 또 바닥에서 흐름을 다지다가 이런 강세의 파동을 준비하는 종목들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 종목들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잡으셔서 매수의 기회가 왔을 때 함께 매수를 하고 또 매도의 기회가 왔을 때 매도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런 강세 파동을 함께 취하고 싶은 분들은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제가 마지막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이벤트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 그러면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대한민국의 스페이스X, 이노스페이스가 이제 언제 발사를 하느냐, 바로 사 분기, 사 분기에 예정이 되기 때문에 재료는 너무 좋습니다. 재료가 아직까지도 크게 살아있다라는 거고, 또 이제 스페이스X에 대한 재료도 있죠. 지금 이 스페이스X는 올해 발사를 더욱 늘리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대비해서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늘릴 건데, 그러면 우주에 대한 호재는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언제 하락을 조심하셔야 되냐면 바로 증시가 밀리거나 아니면 스페이스X의 스타쉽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죠. 이 스타쉽 발표에 있어서 실패가 나왔을 때 그때만 우리가 조심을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우주에 대한 기대감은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주가에 폭발적인 랠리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디까지나 주가는 강한 상승이 나오고 눌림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고 눌림이 나오는 것처럼 이 파동 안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는 전략을 취해 주셔야 되는데, 저와 이 전략을 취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이 매도의 타점 문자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함께 보고 가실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시작하는 이벤트인데 이천이십오 년 작년 일 기 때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 차 열어달라는 이 요청이 많아 이렇게 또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이천이십육 년은 정말 잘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최근의 움직임만 보시더라도 반도체, 우주, 전력, 원전 등 수많은 순환매 안에서 특징이 있죠. 바로 이 시장은 가는 놈만 간다라는 건데, 우리는 이런 기업들, 즉 세력들이 매집한 기업들을 함께 노리게 된다면은 한 걸음씩 부의 사다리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이런 분들이 딱 맞으시는데, 첫 번째로 매매 기준이 없으셔서 계획 없는 감정 매매 투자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두 번째로 수많은 변동성에 있어 리스크 관리가 어렵고 불안해하시는 분들, 세 번째로 이상하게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상승하는 이 악순환의 연속이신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자리에서 내가 손절을 해도 되는 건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건가? 싶어가지고 계속 고민을 하시면서 물타기를 진행하다가 마이너스만 커지고 긴 상승을 못 잡으신 분들, 이번 이 기 때는 이런 분들이 저와 함께 하셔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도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 기 때는 딱 이백 명만 추가로 받고 상황을 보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최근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일월 칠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모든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남겨주셨고, 이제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 이분이 이렇게 자랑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 내가 조금 더 일찍 시작할걸. 아, 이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너무 아깝다라고 이야기를 주셨는데, 우리가 이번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딱 한 글자 뭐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벤트 참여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하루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